중국 축구는 고스트! 안녕하세요, 고스트입니다. K리그에서 특급 유망주로 떠올랐던 정상빈이 드디어 울버햄튼 이적에 성공했고 스위스 리그의 그라스호퍼로 임대를 갔는데요. 그런데 정상빈이 뛰게 될 그라스호퍼에 한중일 선수들이 모두 모이는 정말 보기 드문 상황이 펼쳐져 이번 시간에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황희찬이 완전 이적에 성공한 울버햄튼이 또 한 명의 한국 선수를 영입했으니 바로 특급 유망주 정상빈입니다. 한국 축구에 정말 좋은 소식인데요. 정상빈 같은 경우에는 영국의 까다로운 워크퍼밋 발급을 받기 힘들기 때문에 일단 울브스의 위성구단인 그라스호퍼로 임대를 떠났습니다. 십팔 개월 임대 동안 언제든 임대 복귀가 가능하다고 하는데요. 이 그라스호퍼는 울브스와 같은 중국 기업 푸싱그룹이 소유하고 있으며 울브스 구단주인 곽광창의 와이프 제니왕이 회장으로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보내는 게 가능한 건데요. 그라스호퍼는 이 부 리그로 강등됐다가 지난 시즌 제니왕 회장이 그라스호퍼를 인수하면서 승격에 성공했고 현재 리그 중위권을 달리고 있습니다. 그라스호퍼 스쿼드를 살펴보면 이번 시즌부터 집중적으로 아시아 선수를 영입해 한중일 선수들이 모두 모일 수가 있었는데 지금껏 이렇게 한중일 선수가 모였던 유럽 구단이 있었는지 모르겠네요. 아무튼 먼저 일본 선수가 두 명 있는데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합류한 이천 년생 센터백 세코 아유무가 있고 정상빈처럼 울브스 이적 후 그라스호퍼로 임대간 카와베 하야오라는 중미가 있습니다. 카와베 같은 경우에는 정상빈과는 행보가 약간 다른데 이번 시즌을 앞두고 그라스호퍼로 이적해 팀 내 핵심 미드필더로 뛰다가 겨울 이적 시장을 통해 울브스로 이적했는데요. 울브스에서 다시 그라스호퍼로 임대를 보내 울브스 소속의 임대생 신분으로 바뀌었네요. 그리고 우레이 이후로 정말 오랜만에 리레이가 중국 기업이 소유한 유럽 구단 덕분에 유럽 무대 진출에 성공할 수가 있었습니다.
고맙다.
베이징 고안에서는 나름 준수한 활약을 선보였는데 유럽 중소리그긴 하지만 스위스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여줄지는 의문이네요. 또한 중국 언론에 따르면 중국 기업이 소유한 구단답게 리레이뿐만 아니라 추가적인 중국 선수의 영입이 이뤄질 가능성이 있다고 하는데요. 바로 상하이 하이강의 이천삼 년생 유망주 지아보얀이라는 윙어입니다. 상하이 하이강 일 군에서 아직 제대로 자리를 잡지는 못했으나 그럼에도 불구하고 굉장히 기대받는 공격 자원으로서 중국 유이십 대표팀에도 선발됐었네요. 그라스호퍼를 인수한 제니왕 회장도 신트트라 위던이 일본 선수들을 오직 영입하며 유럽 진출을 노골적으로 돕고 있는 걸 당연히 알고 있을 텐데요. 과연 일본 기업이 소유한 신트트라 위던 마냥 그라스호퍼도 중국 선수 영입을 얼마나 더 진행할지 정말 궁금하네요. 자, 지금까지 유럽에서 한중일 대통합을 이뤄낸 중국의 유럽 진출 전진기지에 대해 한번 말해봤습니다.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